한만은은 사위 전남진이 처가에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보고 섭섭함을 느꼈다. 귀국 소식을 듣고 잔뜩 음식을 준비했지만 남진이 찾아오지 않자 서운한 마음을 드러냈다. 이를 본 피선주는 남진을 감싸며 한만은을 진정시키려 했다. 한편 상아는 전남진을 진건축에 적극 추천하며 아버지이자 대표인 진중배와 남편 소우에게 그를 소개했다. 이후 남진을 회사 근처의 한 집으로 데려간 상아는 그 집이 자신이 미리 준비해둔 곳이라며 앞으로 두 사람이 만날 장소가 될 것이라고 암시했다. 상아는 남진에게 그의 아내에 대해 묻자 남진은 특별할 것 없다는 듯 그냥 평범하다라고 답했다. 이어 남진이 가방에서 상아의 속옷을 발견하고 놀란 일을 이야기하자 상아는 그 상황이 오히려 더 매력적이라며 금지된 관계를 즐겼다. 한편 상아의 차를 몰래 운전하던 진추하는 미주의 차와 충돌했고 사고의 책임을 미주에게 전가했다. 이후 사고로 만나게 된 차주 선주와 상아는 고등학교 시절 동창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서로를 알아보았다.